안녕하세요. 힘내라 스마트 행복충전소입니다. 뇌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요즘 많은 분들이 치매 예방에 대해 궁금해하시는데요. 오늘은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치매를 예방하고 뇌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완벽한 치료법이나 예방법이 아직 없는 상황에서 식습관은 우리가 뇌 건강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 현실적인 노력 중 하나입니다. 최신 연구 결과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하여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들과 식습관, 가이드라인을 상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치매 예방에 특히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진 슈퍼푸드들을 살펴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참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은 DHA가 풍부하여 뇌세포를 활성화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생선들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하여 치매 발병 위험을 현저히 낮춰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조리법입니다. 건강에 좋은 오메가3 지방산을 최대한 보존하려면 튀기지 않고 구이나 찜 형태로 조리하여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 짙은 녹색잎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등 짙은 녹색을 띠는 잎채소들은 비타민 K와 엽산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들을 제공합니다. 특히 비타민 K는 뇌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엽산은 인지 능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식단에 다양한 잎채소를 포함하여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는 뇌의 슈퍼푸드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뇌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자랑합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은 뇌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 연결을 강화하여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간식으로 즐기거나 요거트, 샐러드 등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재료인 올리브 오일은 기억력과 사고력을 향상시키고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요리 시 버터나 다른 식용유 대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활용해보세요. 콩류 역시 두뇌 노화를 억제하는 데 탁월합니다.
콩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뇌세포 손상을 막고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된장, 두부, 청국장 등 다양한 콩 관련 식품을 통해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 참깨는 뇌신경세포의 주성분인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뇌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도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감자는 기억력과 사고력을 향상시키는 비타민 B1과 B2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조리법으로 섭취하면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미역, 다시마와 같은 해조류는 두뇌 발달에 좋은 요오드와 머리를 맑게 해주는 칼륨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네랄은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을 돕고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우유 및 유제품에는 신경 전달 물질인 콜린이 풍부하여 기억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저지방 유제품을 선택하여 과도한 포화지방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금치는 기억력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C, 철분, 카로틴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뇌에 필요한 산소를 공급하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호두는 뇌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는 칼슘과 비타민 B가 풍부하여 뇌 기능을 지원합니다. 불포화 지방산도 풍부하여 뇌 건강에 이롭습니다. 카레의 주성분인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 성분은 뇌에 축적되는 독성 단백질인 베타아밀로이드의 분해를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알츠하이머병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베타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껍질째 먹는 것이 더욱 많은 영양소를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반대로 치매 예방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들은 무엇일까요? 가장 피해야 할 음식은 포화 지방산이 다량 함유된 식품들입니다. 버터, 치즈, 마가린, 마요네즈, 삼겹살, 햄버거, 치킨, 과자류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치매의 주요 위험인자인 고혈압, 당뇨, 심장병, 고지혈증 등을 유발할 수 있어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식과 짜게 먹는 습관 역시 뇌 건강에 해로우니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식습관 외에도 치매 예방을 위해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하루 세 끼를 거르지 않고 생선, 채소, 과일을 포함한 건강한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뇌에 필요한 영양소를 꾸준히 공급하여 줍니다.
둘째, 꾸준한 운동입니다. 평생 즐길 수 있는 취미로 운동을 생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켜 뇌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가벼운 걷기, 조깅, 수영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해보세요. 셋째, 뇌 손상 예방입니다. 운동 시에는 반드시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혹시라도 머리를 부딪혔을 때에는 즉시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 손상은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넷째, 사회활동입니다. 여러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고 소통하는 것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인지 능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복지관, 경로당 등을 이용하거나 취미 활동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검진입니다. 만 60세 이상이라면 치매 안심센터에서 치매 조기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금연입니다. 흡연은 뇌 노화를 촉진하고 혈관 건강에 매우 해로우므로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금연은 뇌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을 위해서도 필수적입니다. 뇌 건강을 위한 식단으로 특히 주목받는 것이 바로 지중해식 식단과 마인드 식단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농산물, 콩, 견과류, 생선 위주로 식사를 하고 붉은 육류, 포화지방, 정제 탄수화물 섭취를 피하는 식단입니다. 이 식단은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염증을 완화하며 활성산소를 중화하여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기 때문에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인드 식단은 지중해식 식단과 DASH Dietary Approaches to Stop Hypertension 다이어트를 결합한 식단입니다. DASH 다이어트는 혈압을 낮추고 심장마비 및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MIND 식단은 이 두 가지 건강한 식단의 장점만을 결합하여 뇌 건강에 최적화된 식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MIND 식단을 꾸준히 실천한 사람들은 인지 능력 저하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등푸른 생선, 짙은 녹색 잎채소, 블루베리, 올리브 오일, 콩, 검은 참깨, 감자, 해조류, 우유 및 유제품, 시금치, 호두, 카레, 브로콜리와 같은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시고 포화 지방산이 많은 식품 섭취를 줄여주세요. 여기에 규칙적인 운동, 활발한 사회활동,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더한다면 뇌 건강을 오랫동안 지키고 건강한 노년을 맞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에 따라 변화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여 건강한 뇌를 위한 큰 한 걸음을 내딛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에게 희망이 되는 힘내라 스마트 행복충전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